안녕하세요. Lecture 칠에서는 QuickBooks의 상품, 즉 제품이나 서비스를 등록하는 것에 대하여 공부합니다. 상품 등록을 위해서는 우리가 사이드 메뉴 Sales를 클릭을 하면 Product and Services가 여기에 있을 수가 있고 혹은 제 것처럼 Product and Services가 여기 바깥에 이렇게 따로 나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 Product and Services를 직접 클릭하게 되면 Product and Services가 이렇게 따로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한 번도 새 상품을 추가한 적이 없다면 Add an item이라는 버튼이 생겨 있습니다. 그러나 한 번이라도 만들었다면 그것은 더 없고 그 다음부터는 이 오른쪽 상단에 New 버튼이 있고 옆에 Drop Down 버튼은 또 다른 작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New를 클릭합니다. 모든 상품은 inventory, 즉 재고 관리를 하는 상품과 non-inventory, 판매하는 상품이지만 inventory 관리를 하지 않는 상품의 경우에는 non-inventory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서비스, 서비스는 주로 labor와 관계된 것으로서 수리라든지 여러 가지 labor에 관한 일과 혹은 rent, 혹은 의사나 변호사의 consulting fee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서비스로 들어가게 됩니다. 번들은 예를 들어서 어, 발렌타인데이에 꽃다발과 어, 초콜릿과 뭐 인형과 이런 것을 한꺼번에 묶어서 패키지로 팔 때에는 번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가장 간단한 서비스 아이템부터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서비스를 클릭을 하면 name, name에서는 우리가 repair type 원, 바코드를 사용한다면 여기 에스케이유, 컴퓨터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조그마한 바코드 스캐너들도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회사가 부동산 렌트도 하고 컴퓨터 수리도 하고 식으로 여러 가지 서비스업을 하고 있다면 카테고리에서 그것을 분류시킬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분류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거의 대부분은 I sell this product나 서비스를 customer에게 판매합니다 하는 이 박스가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될 것이고 description에는 당연히 이곳에 repair type 원 그렇게 하고 뭐 warranty thirty days 이런 식으로 설명을 써주면 이것이 손님들이 받는 인보이스의 인쇄가 되게 됩니다. Sales price는 우리가 시간당 오십 불을 차지한다면 오십. 매번 가격이 완전히 다르게 charge를 한다면 그냥 제로로 놔둬도 됩니다. 그 다음에 income account는 그냥 sales, sales of product income, 뭐 shipping income 이런 것이 나오는데 우리는 서비스 하는 사업에 대한 income을 따로 관리를 하고자 한다면은 이곳에서 income account를 맨 위까지 이렇게 끌고 올라가서 add new를 한 다음에 account에서는 income account인데 detail type은 service or fee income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name은 그대로 service fee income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save and close. 이렇게 되면 서비스 아이템을 판매를 하는 것과 product, inventory 아이템을 판매를 하는 것의 매상을 따로따로 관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save and close. 그렇게 하고 대부분의 labor와 관계된 것들, 그런 것들은 sales tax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sales tax가 non taxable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edit sales tax를 클릭을 하여서
상품에 부과되는 sales tax를 non-taxable로 바꾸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 suggested 방법은 권하지 않습니다. 퀵북이 제대로 업데이트가 될 때까지 혼동의 여지가 있어서입니다. Suggested by QuickBooks는 repair service이므로 installation or repair of something that not a permanent fixture가 맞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을 선택하면 sales tax는 부과되지 않지만 인보이스에 이 아이템은 taxable이라고 표시가 되고 tax 계산은 제로로 되어 있습니다. Tax 계산은 맞지만 이 아이템이 taxable이라고 표시되어 혼동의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sales tax에서 우리는 두 번째 방법 Other Options를 선택하는 것이 낫습니다. 그, 그곳에서 이 상품이 taxable인지 non-taxable인지 둘 중에 하나를 확실히 선택하여서 체크하게 되면 인보이스에는 taxable이면 taxable 체크가 되어 있고 non-taxable이면 tax 박스가 비어 있게 됩니다. 당연히 sales tax는 부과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SalesTax 칸에서 Non-Taxable로 되어 있는지 꼭 확인을 하여야만 됩니다. 이 상품은 당연히 repair는 우리가 어디에서 구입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체크할 필요가 없고 Save and Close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Repair Type 원이라는 것이 시간당 오십 불 받는 예, 아이템으로서 등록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inventory 아이템을 플러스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New를 클릭을 하고 이번에는 inventory 아이템을 선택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 inventory 아이템에 가서 이곳에서 컴퓨터 모델 엠케이 원 바코드가 있다면 이곳에서 스캐너를 사용하든지 타이핑을 해서 바코드를 넣으시면 되고, 카테고리는 우리가 inventory 아이템 중에서 예를 들어서 electronics, 뭐 컴퓨터, 뭐 혹은 home appliance 해서 카테고리를 나누려면 일단 add new 하여서 그곳에서 computers and parts 해서 save. 현재로서는 우리가 재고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inventory는 제로, 날짜는 오늘 날짜를 선택을 해놓고 reorder point는 이 상품이 우리가 주문을 하면 일주일 걸리는데 일주일에 스무 개씩을 판다. 그러면 최소한도 스무 개가 남기 전에 오더를 해야 되겠죠. 그렇다면은 뭐 스물다섯 개, 열다섯 개를 팔아야 된다면 스무 개 이런 식으로 이것은 필요할 때마다 고쳐나가면 됩니다. 이 inventory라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양만큼이 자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는 inventory asset이라는 것이 자동으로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Description에 가서는 역시 고객이 우리 구입을 할 때 컴퓨터 타입 엠케이 원인데 예를 들어서 뭐 이십사 인치 모니터가 포함이 된다든지 뭐 키보드와 마우스 이런 것들 플러스 플러스 하고 그 다음에 뭐 warranty가 one year다 이런 내용들을 자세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밑으로 내려가면 이 상품을 판매를 하였을 때는 Sales of Product Income이라는 income account에 따로 관리를 하고 Sales Price는 천 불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번에 이곳에 가서 보면은 컴퓨터는 최종 소비자에게 판매를 한다면 컴퓨터는 꼭 sales tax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가서 edit sales tax를 하고 이 중에서 일단 컴퓨터 시스템 간단한 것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이 상품은 여기에서 선택하는 룰에 따라서 sales tax가 부과된다는 warning입니다. Taxable에는 왜 지금 confirm을 안 받는지 모르겠는데 non-taxable이 제대로 되면 여기에도 당연히 taxable이 되어야 될 텐데 지금 안 받아들입니다. 퀵북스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 말 굉장히 많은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데 일단은 그대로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Taxable로 이것이 받아들여졌는지 해서 done. 그랬더니 여기 sales tax는 taxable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taxable인지 확인만 꼭 하시고 purchasing information도 우리가 공장에 오더를 할 때 써서 보내는 것이니까 공장은 그냥 우리가 엠케이원이라고만 하면 알아들어서 다 가져올 것이고 cost는 칠백 불이라고 하고 expense account에 나오는 cost of goods sold, 코그스라고 부르는 이 account는 판매 가격에서 구입 가격인 cost, 즉 이번에는 칠백 불을 경비 처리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cost of goods sold 혹은 코그스라고 부릅니다. Preferred vendor는 주로 우리가 구입을 하는 공급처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add new를 하고 요번에는 우리가 space 컴퓨터라고 하겠습니다. 하고 save. 이제 하나의 inventory 아이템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요 밑에 가면 save and new가 있어서 save and new를 클릭을 하면 이 화면이 오픈이 되어야 되는데 save and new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합니다. Name은 이번에는 마우스 에스엠원이라고 하고 카테고리는 Computers and Parts고 Initial Inventory는 역시 제로, 날짜는 그냥 오늘 날짜, 오더는 reorder point는 삼십 일 같은 inventory asset이고 이곳에도 역시 마우스 에스엠원. 구입 판매 가격은 오십 불이고 당연히 Sales of Product Income Account에서 관리를 하고 이곳에서 Sales Tax, Sales Tax는 마찬가지로 이것은 컴퓨터에 포함, 포함이 되는 것으로 해서 taxable인데 아직까지 이 버튼을 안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done을 하면 다행히도 여기 이곳에는 sales tax가 taxable로 뜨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마우스 에스엠 원, 판매 가격은 오십 불, 원가 경비 처리, Preferred vendor는 Space Computer. 다시 어디 Save and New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으로 열리지 않으니까 New를 눌러서 다시 오픈을 하고 이번에는 마우스 패드 에스엠피 원, 카테고리는 마찬가지로 Computers and Parts, Inventory 제로. 만약에 우리가 지금 현재 이 상품을 등록할 때 inventory를 가지고 있다면 이곳에다가 쓰시면 됩니다. Reorder point는 삼십, 사십 개로 하도록 하죠. Inventory item, description 마찬가지로 마우스 패드 에스엠피 원, Sales price는 십 불, Purchase information 마찬가지로 마우스 에스엠피 원, cost는 오 불입니다. 그래서 cost of goods sold 경비 처리가 될 것이고 preferred vendor는 마찬가지로 Space Computer를 선택합니다. 제가 하나 잊어먹었는데 여기에 이렇게 그림이 있는 것은 상품 사진을 이곳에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 올리기 위해서는 클릭을 하고
사진이 저장되어 있는 컴퓨터 폴더를 열고 상품 그림을 오픈하면 됩니다.
Tax를 우리가 고르지 않았기 때문에 save에 문제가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SalesTax 이곳에 가서 Edit Sales Tax를 해서 이것이 taxable인지 non-taxable인지를 꼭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밑에 가서 Taxable, non-taxable 선택을 하지 않고 그냥 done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이곳에 꼭 taxable이라고 나오지 않으니까 Edit Sales Tax를 하고 이곳에 있는 warning을 끄고 Taxable 한번 클릭을 해준 다음에 done을 하면 이곳이 taxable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는 퀵북의 업데이트가 다 끝나게 되면 해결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SalesTax가 non-taxable인지 taxable인지 대하여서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하고 더 이상 inventory를 등록할 것이 아니기 때문에 Save and Close 합니다.
퀵북 온라인 버전 full 강의를 판매합니다. 유데미 닷컴에서 퀵북 한국어 케빈을 한글로 찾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